그다음에 이제 오늘 교정 강의잖아요. 음, 여기 신성대에서 제가 강의했던 건데 그 내용 좀, 좀 하고 이어서 하죠.
음.
지난 시간에 교정도 이어 해야죠. 우리가 그 토크랑 토크랑 팁에 대해서 배웠거든요. 토크랑 팁에 대해서 그 구분해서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 있나요? 혹시 좀 어렵나?
네.
토크랑 tipping, tip. 토크랑 경사도랑.
표정 봐.
너무 어려워요?
네.
아, 좋아요. 그럼 그건 이제 오늘 하죠. 일단 시작을 하죠, 오늘. 자, 오늘 이제 요 교정 진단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강의했던 부분인데 오늘 이거 간단히 하고 이어서 지난번에 지난번에 브라켓 했었죠. 그거부터 또 이어서 할 거예요.
네.
이제 뭐 왔을 때 뭐 이런 거 이런 거 한다 이런 교과서적인 내용이 좀 있어서 학교 대학 강의 내용이어서 네, 일단 우리가 하는 것부터 합시다. 뭐 약간 재밌는 거 할게요. 약간 강의가 약간 노잼인 좀 경향이 있다는 얘기가 좀 들려서 약간 흥미를 끌 수 있는 내용을 좀 앞에 좀 할게요. 우리가 이제 안모와 치아의 외형을 갖다가 이제 교정할 때 분석을 하는데 이제 얼굴의 예, 비율, 안 되냐 이거. 예, 얼굴의 비율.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종의 매크로 심미죠. 그 다음에 얼굴에 대한 치아의 관계, 이건 이제 미니 심미라고 볼 수 있고, 얼굴의 비율이라는 거는 뭐 좀, 조금 있다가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뭐 이런 거, 얼굴의 비율이 어떠냐 이런 게 이제 큰 심미, 거시 심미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얼굴에 대한 치아의 관계는 뭐 예를 들어서 치아가 막 너무 큰 사, 크거나 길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얼굴에 비해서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 치아 간의 관계는 이제 마이크로 심미죠. 미심미, 치아가 배열이 얼마나 예쁘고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교정 진단 분석, 안모, 모형, 방사선 분석 이렇게 있죠. 우린 지금 모형 분석을 트리오스로 대체해서 하고 있는 거죠. 옛날엔 다 모형으로 실제 분석을 다 했었죠. 펜 쓰고. 안모 분석 이렇게 하죠. 이거 뭐 하는 거죠? <laughs> 우리 비대칭 canting이라고 해서 기울어진 거 이제 볼 때 보통 이렇게 설압자 물리고 보통 하고, 이게 교합 평면이, 얘가 교합 평면이니까 얘가, 얘가 교합 평면이니까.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안모 분석해서 제가 환자들한테 많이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대 이가 돼야 돼 예쁘다고 얘기를 하죠. 음, 이거 제, 저의 주장이 아니에요. 이 교과서예요. 프로피 책 제일 유명한, 어, 제일 많이 쓰는 교정 교과서 많이 쓰는 책인데 일 대 이가 됐을 때 예쁘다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음, 예를 들어서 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었을 때 마우스가 안 보인다 이거. 마우스. 우리 환자들 같은 경우에 제가 하겠죠. 음, 네. 이제 이런 경우인데, 이게 저희도 환자들 상담할 때 쓰는 피피티인데, 이 친구 보면은 되게 before after 되게 예뻐졌잖아요. 근데 잘 뜯어보면 이 친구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아까 일 대 이가 돼야 예쁘다고 얘기했잖아요. 얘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일 대일.
거의 일 대 일이죠. 그러니까 아래가 짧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생각을 못하고 딱 봐도 뭔가 아래턱이 뭔가 답답해 보이고, 그러니까 턱도 이렇게 각이 지게 되고, 교정 끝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죠? 거의 일 대 이에 가까워졌죠. 이제 거의 일 대 이가 될 거예요. 재보면 딱 일 대 이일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어때요? 턱선도 되게 좀 다름해지고 예뻐지고 예뻐졌죠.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턱이 좀 길어지게 해주는 거고, 이렇게 긴 턱은 짧아지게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친구는 지금 몇 대 몇이죠? 얘는? 일 대 삼 정도 되죠.
일 대 삼.
그래서 이제 일 대 이가 되니까 되게 예뻐지고, 턱, 이제 무턱도 좀 앞으로 나오고, 여기 우리가 이제 몸에만 S자, S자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여기 요걸, 요것도 교정에서의 S라인이거든요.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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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요거 있죠. 아랫입술 쪽으로 톡 거 요걸로 교정에서의 S라인인데, 요 S라인이 잡히니까 되게 좀 예뻐졌다. 입체감이 있어지면서 이런 건데, 이런 얘, 이거 얘기하면 사실은 지금도 심지어 교정 전문의들 중에도 턱 길이는 교정으로 어떻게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실제 그거는 좀 잘못된 얘기고요. 그러면 이렇게 교정하는 게 왜 가능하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보면 그 원리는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이제 겉모습만 보니까 이게, 이게 이 아래턱이라는 게 고정돼 있다라고 우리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아래턱은 고정돼 있지 않고 떠 있어요. 얘는 고정돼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이렇게 죽은 거 뭐냐, 동물들 사체 같은 거 뼈 보면 아래턱 따로 이렇게 덜렁덜렁 하잖아요. 그리고 뭐 교회 다니는 사람 있나? 뭐 삼손이, 성경에서 나오는 삼손이 이 아래턱 이거 가지고 몇만 명 이렇게 때려 죽인 거잖아. <laughs> 그죠? 블레셋인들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종교는 없는데, 근데 그 위에 나온 게 이 아래턱이잖아요. 그래갖고 얘가 이렇게 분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얘는 여기서는 이제 스프링으로 돼 있는데, 우리 실제 몸에서는 근육으로 돼 있는 거죠. 교근으로, 주로 이제 교근으로 이렇게 매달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육의 힘에 의해서 붙어 있는 거고, 사실은 분리되는 별개의 뼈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아래턱은 유동성이 굉장히 커요. 덜렁덜렁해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네, 덜렁덜렁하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거기서부터 파생되는 문제들이 좀 있는데, 대표적인 게 턱관절 질환이죠. 티엠제이. 그러니까 얘가 유동성이 이렇게 막 떠다니니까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이게 턱관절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힘을 가하니까 이게 어느 한쪽으로 찌그러져서 많이 힘을 가하게 되면 그쪽으로 힘이 집중이 되니까 턱관절이 많이 안 좋아지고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어, 그리고 음, 그래서 이 원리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내가 실제 턱의 길이를 늘리고 줄이는 건 아니죠. 어떻게 이걸 늘리고 줄이겠어요. 그게 아니라 아래턱이 유동성이 있다는 성질을 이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턱을 길어지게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렇게 물리는 거를 조금 이렇게 좀 높게 이렇게, 이렇게 물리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물리면 어떻게 돼요? 턱이 길어지잖아요. 물론 이렇게 과장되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 여기 턱 위치를 봐봐요. 앞에서 보면 이렇게 물리게 해주면 얼굴이 길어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턱은 어떻게 돼요? 들어가죠. 안으로. 거꾸로 이렇게 물리던 사람을 내가 만약에 이렇게 물리게 해주면 턱은 나오죠, 앞으로. 그죠? 그리고 얼굴 길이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니까 짧아지죠.
짧아져.
이 성질을 이용하는 거죠. 이게 이제 양악수술하고 비슷한 효과를 내는 교정인 거죠. 근데 이, 어, 이런, 이거 우리가 이제 clockwise rotation, 뭐 anti-clockwise, counter clockwise rotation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교정에서. 음. 어쨌든 그러면 퀴즈, 퀴즈. <laughs> 앞에 퀴즈 많이 안 했으니까. 얼굴이 이렇게 되면 얼굴이 길어지고 턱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길어지면서 턱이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
길어진
찍어. 찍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치부 정출?
네? 구치부를 정출, 어. 지금 얘기는 뭐냐면, 그럼 내가 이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치부를 정출시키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전체를 정출시켜야 되는 거예요.
응.
혹은 사실은 정출시키면 다시, 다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애들한테는 괜찮은데 어른한테는 그렇게 하면 좀 어렵고, 더 많이 쓰는 방법은 뭐냐면 어금니의 위치를 조절하는 거예요. 즉 얘가 뒤쪽에서 물리면 요 디, distal에서 물리면 물릴수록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들어.
예.
응.
그리고 미, mesial로 앞으로, 앞으로 와서 물리면 물릴수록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얘를 가위라고 생각하면 내가 얘를 이렇게 물리게 하면 할수록 얼굴은 길어지고 앞쪽에서 물리게 하면 할수록 얼굴은 짧아지잖아요.
길어지고.
그렇죠? 이 원리를 이용해요. 물론 높이로도 조절할 수 있어요. 지금 얘기한 것처럼. 자, 아무도 못 맞추니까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나는 얼굴을 길어지게 하면서 턱이 들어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양악수술을 하는 거예요. <laughs> 됐죠?
아,
<laughs> 교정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되는 게 아닌 거지. 이해됐죠? 또 똑같은 논리로 나는 턱을 얼굴이 짧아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턱이 절대 나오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 예를, 예를 들어서 얼굴이 길면서 턱이 들어간 사람들은, 아니, 턱이 나온 사람들은 어때요? 교정을 하면 교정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잘 보면 이 친구는 어때요? 얼굴이 긴데 턱이 들어갔잖아요.
음.
이런 경우는 이제 교정으로 하면 딱 예뻐지는 거죠. 사실 이 친구는 재교정인데 원래 교정을 잘못했죠. 사실 원래 이런 얼굴이 아니었을 거야. 원래 교정을 잘못해서 얼굴을 사실 망쳐놓은 거지. 그러니까 교정만 해서 예뻐진 거죠, 사실은. 아무튼 이해됐죠? 음. 자, 그래서 해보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배우는, 이거, 이거 교과서에서만 배우고 마는 게 아니라 실제 이걸 이용해서 얼굴 이게 교정으로 조절이 가능해야죠. 안 그러면 우리가 배울 필요도 없잖아, 사실. 그죠? 네, 그래서 그걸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입이 나왔느냐를 분석할 때 여러 가지 기법이 있는데, 사실은 여러 가지 분석 방법인데 가장 많이 쓰는 게 이게 심미선이라고 하는 거, E line이라고 하는 거랑 이제 nasolabial angle, 비순각이라고 얘기하는 두 가지 수치를 많이 보는데, 사실은 이제 막 수치 분석 같은 거 교정할 때 이제 저희도, 저도 이제 전문의들 강의할 때는 막 열심히 하라고 하고 막 검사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사실은 나중에 엄청 이제 익숙해지고 나면 거의 이제 안 하게 돼요. 눈을 딱 보면 이제 거의 다 이제 알 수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꼭 보는 수치는 딱 두 개는 있어요. 요거거든요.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코끝하고 턱끝을 이었을 때 아랫입술은 여기, 여기 이제 닿아야 되고, 윗입술 같은 경우는 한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 살짝 들어갔을 때가 예쁘다고 보통 얘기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인데, 음, 근데 사실은 이 기준이 약간 서양인 기준으로 만들어져서 동양인들은 약간 코가 좀 낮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코가 높으면 입은 들어가 보이고 코가 낮으면 입이 좀 나와 보이죠. 상대적으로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 상대적으로. 근데 사실은 이게 서양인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서 내 생각에 우리 한국, 동양인들에겐 좀 맞는 것 같진 않아요. 동양인들은 코가 조금 낮으니까. 근데 약간 어쨌든 이론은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거꾸로 이제 비순각이라는 건 뭐냐면 요, 요 각도예요. 요 각도 십일 번이라고 표현된 요거 있죠. 그래서 코의, 코의 각도랑 입의 각도. 입이 튀어나온 사람들은 요 각이 작아지겠죠. 그죠?
음.
그래서 요 각을 이렇게 보통은 약간 둘, 거의 심미선 많이 보는데 약간 이게 좀 왜곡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입술이 되게 막 많이 두껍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입술만 두꺼운 사람들은 이 비순각은 정상으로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또 많이 입이 나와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가 좀 약간 이기 때문에 보통 두 가지 수치를 많이 보고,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제 심미선 같은 걸 보면, 예. 그리고 또 이제 사실은 수치를 재지 않아도 외모상에서 가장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입이 안 닫혀지는 거죠. 입이 안 닫혀진다는 의미가, 아, 입이 튀어나온 거지, 이렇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이제 뭐 모델 분석인데 우린 요즘 트리오스로 다 하니까 전경, 전경 같은 거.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게 이런 거예요. 처음에는 막 이런 수치 열심히 해요. 막 다 트레이싱하고 막 열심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걸 한 내가 봤을 때 한 그래도 한 오백, 한 삼백 케이스 정도까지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는 하고 나야지 이제 어느 정도 좀 알게 되고, 우리 이제 방사선 찍을 때 지금 cephalo 찍을 때 그렇게 찍죠. 이게 여기 육백이고 여기 십오 센티미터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어에다가 딱 ear pod로 잡아주고 찍는 거죠.
프랑크푸르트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건 이론적인 거니까 좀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 요거, 요거는 아까 퀴즈에 낸 건데 이건데 오늘 사실은 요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토크랑 tipping이라고 하는 경사도랑 이 두 가지를 꼭 알아야 돼요. 꼭 반드시 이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다. 자, 처음에 우리가 이제 치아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런 치아를 움직이는데 크게 보면 경사도라고 해서 경사도는 mesial distal로 이게 치아라고 하면 이렇게 기울어진 걸 경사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토크라는 건 뭐냐면 이거 그림 보면 알겠죠? 다.
음.
네, 그림이 좋아서 일부러 실어놨는데 이거는 뭐예요? 토크는 이게 앞니라고 하면 이게 위에 앞니라고 하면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를 얘기하는 거지. 이해되죠? 이 토크가 되게 중요하죠. 되게 중요해요. 특히 앞니의 어떤 심미를 결정할 때 너무 결정적이죠.
음.
이런 것도 선생님들이 이제 알아두면은 가족들한테 누가 선생님들 위생사를 막 물어볼 거 아니야. 명절 같은 데 가면 이런 것도 아는 척 좀 해야지. 그래서 이, 이런 연예인 같은 경우가 이제 교정했는데 되게 안 예쁘잖아요. 안 예쁘게 보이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교정에서 예쁘려고 하면 요 세 가지, 잇몸의 노출량, 요 잇몸이 너무 많이 보면 안 예쁘죠. 이렇게 볼랑말랑해 예쁜 거고, 그다음에 치아의 길이, 얘는 너무 길잖아요.
음.
얘, 얘 적당해야죠. 쓰러진 각도, 쓰러진 각도인데 뭐냐, 얘는 앞니를 이제 옆에서 본 사진인데 이렇게 됐느냐 이렇게 됐느냐 이렇게 됐느냐에 따라 좌우된다는 거지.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안 예쁘고 이렇게 해야 예쁜 거죠. 되게 예쁘잖아요, 이 연예인. 엄청 교정이 잘 됐어. 이 연예인은 내가 볼 땐 다 잘 됐어. 그죠? 다 잘 돼서 엄청 예뻐졌어. 예전엔 내 생각엔 그렇게 예쁜 얼굴 아니었을 것 같아. 근데 이 연예인은 엄청 예쁜 얼굴인데도 불구하고 교정해서 너무 이상해졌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음.
이런 경우가 <clears throat> 이게 왜 안 예쁘냐면 사실은 왜 그럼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 이 교정과 의사는 바보여서 이렇게 만들었느냐, 그게 아니고 발치 교정을 할 때 사실은 정말 잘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기가 너무 쉬워요. 사실, 사실 주위에 이렇게 된 사람 되게 많죠. 그래서 왜냐면 우리가 발치를 하고 뒤로 당기면 요렇게 있던 치아가 요렇게 그 가는 거죠. 안으로 요렇게 쓰러지면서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있던 치아가 이렇게 쓰러지는 거지. 그죠? 그렇게 안 되려고 하면 사실은 이 치아를 우리가 치체이동이라고 하는데 얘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음.
근데 여기서 뼈가 잡고 있으니까 사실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죠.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 사실 그냥 이렇게 당기면 안 돼요. 그냥, 왜냐면 여기가 걸려 있잖아요. 치아가 여기 치조골에 걸려 있으니까 얘를 평행이동시키고 싶은데 그냥 당기면 얘는 무조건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겠지. 위에도 약간 들어가겠지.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첫째는 각도가 쓰러지고, 둘째는 잇몸은 왜 길어지냐면 잘 봐봐요. 여기서는 잇몸의 위치가 여기 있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로 있죠. 여기서는 잇몸 위치가 여기로 있게 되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내려오니까 잇몸도 같이 쭉 따라 내려오니까 교정 끝났을 때 이렇게 잇몸도 길어지고 또 이도 길어지는 거죠. 그만큼 밑으로 정출이 된 거니까 일종의. 그러니까 쓰러지기만 한 게 아니라 정출도 된 거죠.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해되죠?
음.
그래서 안 예쁜 거죠. 이런 사람들 오면 이제 재교정 다 하죠. 우리, 우리 사실 제일 많은 재교정 사례가 이거죠. 사실은 우리 치과에서 하는 거. 여기다가 스크류 하나 심고 쫙 당기잖아. 여기다가 심고 당겨가지고 잇몸량 줄이고 치아 길이 줄이고 각도 제대로 잡고, 물론 그러고 나면 이제 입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쓰러진 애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고 당기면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치체동을 시키는 거. 그럼 치체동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가면 안 되고 사실은 이렇게 힘을 가하면서 당겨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예. 그래서 내가 보면 치체동 시킨 사람들 보면 맨날 막 구부리잖아. <laughs> 절사.
음.
내가 이렇게 힘을 가하면서 가야지 여기가 잡고 있으니까 그나마 치체동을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힘을 보상해줘야 된다는 얘기지. 토크라고 하는 게. 이럴 때 토크의 개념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토크의 개념이 되게 중요한 게 여기서 쓰러진 각도라는 게 삼 번 쓰러진 각도가 토크죠. 이건 일반 환자들 상담용이니까 어렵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말은 쓴 거지만 우리 이제 이걸 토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토크다. 이제 이 그림이 이해될 거예요. 그래서 토크는 우리가 이제 이 수직면에 대해서 이 각도로 얘기를 해서 뭐 플러스 안으로 쓰러진 걸 마이너스 각도로 얘기를 해요.
음.
우리 치아가 이제 스물여덟 개가 있는데 이 스물여덟 개 치아 중에서 어 사실 치아들은 잘 보면 조금씩 조금씩 안으로 살짝 살짝 기울어져 있어요. 거의 한 마이너스 칠 도, 제일 심한 게 마이너스 이십 도까지 있죠. 맨 한 이십이 도죠 정확하게 얘는. 맨 끝에 거 아래 거는 약간 쓰러져 있다는 얘기. Curve of Spee, curve of Wilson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치아 중에서 유일하게 플러스 각도인 치아가 딱 두 개가 있어요. 스물여덟 개 중에. 뭘까요? 잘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플러스라는 얘기는 약간 뻗쳐 있다는 얘기죠.
아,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안으로 쓰러져 있다는 얘기. 약간 안으로 쓰-, 양이 크진 않은 거지. 딱 두 개만, 딱 두 개만 앞으로 뻗어 있는 치아가 있어요.
생각나네.
몇 번? 예?
십일, 이십일?
크게 크게.
십일, 이십이?
아, 그것도 두 개구나. 원래는 네 개인데, 예, 정답을 인정하겠습니다. 예. 이제 일 번하고 이 번이죠. 예, 잘 생각해보면 요 두 개 치아는 살짝 바깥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플러스 십사 도 정도.
음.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게 이제 그걸 맞춰줘야 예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교정 환자들 끝나고 나면 웃을 때 되게 예쁘잖아요. 그 각도를 맞춰줘서 그런 거예요. 이 각도를 맞춰줘야지 얼굴이 밝아 보여요. 환해. 플러스 각도. 마이너스 각도 되면 어두워 보여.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렇잖아요. 이렇게 예쁜 연예인인데 밝은 느낌이 안 들면 약간 어딘가, 어딘가 좀 우울해 보이고 어두워 보이잖아요.
음.
그죠? 이 연예인 되게 밝아 보이잖아요. 그죠? 네. 그런 원리예요. 자, 이제 알겠죠? 그래서 우리 치아 중에서 사실 잘 생각해보면 중절치랑, 어, 측절치가 플러스 각도인 거죠. 나머지 치아들은 다 마이너스 각도예요, 사실. 그리고 그 마이너스 각도가 구치부로 가면 갈수록 조금 더 마이너스로 돼요. 그러니까 어, 쉽게 얘기해서 우리 치아라는 건 전체적으로 보면 반듯하게 있다가 어금니로 갈수록 살 기운다는 거지.
음.
무슨 얘기냐면 요 얘기예요. 어, 요거다, 요거. 치아들이 잘 보면 앞 전치에서 이거 보면 이해가 쉽게 되겠네. 전치에서 구치로 갈수록 이 선이 어떻게 돼요? 약간 안으로 이렇게 눕죠.
음.
네, 그러니까 쭉 따라서 조금 조금씩 눕게 된다는 얘기고, 상악도 마찬가지. 얘가 안으로 가면서 조금씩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눕게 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얘기했지만 스트레이트 브라켓 첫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Straight wire technique이라고. 옛날에는 이 치아를 우리가 브라, 치아에 붙는 브라켓이 치아별로 구분이 없었어요. 모든 하나의 브라켓을, 한 종류의 브라켓을 모든 치아에 다 붙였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기울어진 각도가 다 다르잖아요.
음.
그러면은 철사가 이런 게 딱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치아가 모두가 똑같은 각도로 다 서버리니까 삐뚤빼뚤해지는 거죠.
그쵸.
어떻게 보면 토크가 안 맞아지는 거지, 토크가. 이해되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럼 사람마다 그때는 계속 구부려 써야 되는 거죠. 이게 일 세대 교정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근데 너무 불편하니까 이 각도를 갖다가 미리 다 이, 이, 여기에, 요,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반듯한 게 들어갈 수 있게 브라켓 자체를 조금 조금씩 비틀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치아별로. 그다음에 그걸 붙여주고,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반듯한 철사가 와이어가 들어가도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네, 그러고 나서 얘를 갖다가 이제 틀어서 이제 치아를 막 토크를 우리가 조정을 하는 거죠. 얘를 이, 이, 이게 브라켓 슬롯이라고 하면 이게 이렇게 철사가 들어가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틀어주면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 치아가 이렇게 움직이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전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틀어서 뿌리를 만들어준 다음에 뒤로 늦는다는 거지. 이해되죠? 네, 그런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이제 에스더블유에이, straight wire technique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신교정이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게 뭐였냐면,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 각도를 어떻게 맞출 것이냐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다 다르겠죠.
음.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얘기지? 어떻게 한다는 얘기겠어? 그냥 통계적으로 조사를 해서 평균치에 맞추는 거예요. 평균치. 그래서 그 평균치 값을 치아마다 몇 도다, 몇 도다, 몇 도다 하고 정해놓은 그게 우리가 이제 prescrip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게 이제 우리가 초창기가 이제 앤드류였고, 그 다음이 로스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거고, 그 다음 이제 삼 세대가 엠비티, 이제 맥, 맥러플린, 베넷, 트래비스라는 세 사람이 만든 거죠. 엠비티. 그 사람들이 만들어서 이제 쓰리엠에서 쓰리엠 회사를 통해서 이제 만든 거죠. 그래서, 그래서 쓰리엠이 교정에서도 지금까지도 되게 이제 originality를 인정해주는 게, 얘네가 이제 약간 뭐랄까 애플 같은 회사인 거지. 애플 같은 회사인 거예요.
음.
어. 그래갖고 원래 엠비티는 쓰리엠이 원래는 originality거든요. 요즘은 다른 회사에 다 이제 그 라이, 라이선스가 다 풀려서 다 따라하고 있지만 원래는 이제 쓰리엠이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엠비티를 쓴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얘기했었죠. 아직도 이 세대 사실 우리나라 점유율로 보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로스였던 것 같아. 예전에 시장 조사 보니까. 지금도 사실은 예전에 로스가 좀 뭐 나쁘진 않은데 아직 요즘 특히 동양인들에게는 좀 안 맞는 게 좀 있거든요. 동양인들에게 엠비티가 좀 더 맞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엠비티를 좀 쓰는 게 맞고, 그래서 그게 요 각도란 얘기예요. 근데 아무리 뭐 엠비티건 엠비티 하이브리드건 이 각도를 아무리 잘 한다 해도 사람마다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끝나면 우리 교정 환자가 끝날 때 어떻게 돼요?
음.
끝나면 이걸 내가 다 구부리죠. 치아마다 엄청 구부리잖아요. 왜, 왜냐면 평균치일 뿐이고 그 사람에겐 다 다르니까. 그런데 얘기했듯이 우리 재교정 환자들 보면 어때요? 내가 철사 구부린 거 보여주면 이게 뭐예요? 저, 나는 교정 삼 년 교정하면서 난 이런 거 한 번 못 봤는데요. 난 철사 끝날 때까지 한 번도 안 구부렸는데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사람들이 태반이잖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교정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제대로 맞겠어 생각을 해봐. 입안에서 막 이게 차이가 얼마나 심한데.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많이 구부려요? 그걸 아, 하나도 안 구부렸다고 생각해봐. 그게, 그게 어떻게 제대로 교정이 될 수가 없겠지. 음, 그래서 뭐 이렇게 각도가 치아마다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토크가 십칠 도, 뭐 십 도 이런 식으로 치아마다 이게 이제 엠비티 prescription이죠. 그죠? 이제 이해됐죠? 음.
음.
그리고 그래서 이제 위에 치아별로 이제 브라켓별로 이제 토크가 다 들어가는 양이 다른 거고, tipping도 마찬가지로 이제 기울어진 각도인 tipping도 마찬가지로 좀씩 다 다른 거죠. 그 다음에 어, 네, 이 정도 남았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브라켓 중에 오늘 브라켓 마지막 시간인데 하악의 브라켓 중에 하악 전치 네 개 있죠. 하악 전치 네 개는 브라켓이 다 똑같아요. 얘들은 똑같아요. 그래서 구분도 없어요, 실제로 브라켓 안에서. 그러니까 하악 네 개는 다 섞었으면 되는 거예요. 얘는 브라켓 자체가 토크도 똑같고 tipping도 똑같은 거예요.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토크랑 tipping이에요. 토크랑 경사도. 토크는 우리말로 따로 없어. 그냥 토크야. tipping은 우리말로 경사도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 두 가지 수치가 이제 치아마다 정해져 있는데 하악 전치 네 개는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섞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똑같은 게 뭐 있다고 그랬죠, 내가? 교정팀은 알 텐데.
사 번, 오 번.
어우, 좋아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상악, 상악 사 번, 오 번 있죠? 하악 사 번, 오 번은 틀리죠? 하악 사 번, 오 번은 절대 섞으면 안 되고 상악은 사 번, 오 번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서로 섞어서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 이해되죠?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고, 이 정도로 해서 이제 아마 오늘 브라켓에 대한 얘기는 다 거의 다 한 것 같고, 지난 시간 한 시간으로 끝내고 있는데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오늘 한 번 더 한 거예요. 음. 조금 더 재밌었죠? 이렇게 뭐 사진도 있고 이렇게.
네.
앞으로는 좀 더 재밌게 하겠어. 내가 더 연구를 많이 해서 정말 재밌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는 걸로 하고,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 이번 시간 해서 어, 와이어에 대해서 한번 정리했고, 이제 브라켓에 대해서 한번 정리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번에 또 다음번에 이어서 교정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진행할게요. 네, 됐습니다. 혹시 또 혹시 궁금한 거 있나요? 네, 수고 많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설득의 법칙에서 지난 시간까지 세 가지 배웠거든요. 네, 예상 문제에서 너무 쉽다. 세 가지 얘기해 볼까요? 이게 문제가 쉬운 만큼 세 개를 정확하게 다 얘기해야지 인정할게요. 쉬운데 왜 그래? 잘 생각해봐. 세 가지 있었죠. 지금까지 총, 총 세 가지 배웠죠?
사회적 증거. 이겼어.
맞아요, 맞아요. 또 한 가지. 일관성.
자, 생각해봐. 그리고 이거 강의 수강 지- 저기 진료 때문에 못한 사람들은 반에서 유튜브 밑에 댓글 남기면은 출석한 걸로 인정되잖아요.
음, 인정.
네, 그 이 주의 시간 줄 테니까 하시고, 못한 사람들은 일 주, 이 주 후에 못한 사람들은 식당에, 식당의 티비로 강제 시청을 하겠습니다.
네.
그죠? 네, 점심시간 뭐 이런 때 해가지고 싹 모여서 강제 시청할 테니까 그 전에 보세요. 보세요. 빨리 맞춰봐. 모르겠어요?
사회 증거,
네.
그리고 일관성의 법칙, 희귀성의 법칙.
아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안 썼어요.
아.